이란은 지금 현재 중동 내에서 자기가 살 길은 핵을 갖다가 보유하는 게 밖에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거의 외통수일 거예요.
그러니까 이란의 관점으로 보면은 지금까지 역사가 보여준 팩트들이 다 그거네요. 그러니까 핵을 개발한 자는 살아남고 핵을 개발하지 못하면 언젠가는 지도자가 끌려 나와가지고 뭐 저작거리 끌려다니든지 이렇게 된다.
그러니까 보고 어 그러니까 어 그 후세인이랑 카다피 둘 다 죽은 게 이, 얘가 독재자라서 죽었다 라고 얘기하면 쟤 말고 독재자가 얼마나 많은데 길거리 질질 끌려나가지고 총살당하는 애는 딱 두 놈인데 그 두 놈의 공통점은 핵 개발을 하려다가 실패하고 서방의 거짓말에 속은 애들 아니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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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란 입장에서는 아마 핵을 절대 포기 못할 겁니다. 그리고 북한이 또 예를 보였잖아요.
음,
북한이 한 삼십 개 만들었다 그러는데 삼십 개 만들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쫄쫄 굶긴 하지만서도 북한에 쳐들어갈 생각을 못하지 않느냐.
음, 음,
이란도 마찬가지다. 지금 우리가 지금 이스라엘이랑 이렇게 하고 있지만서도 우리가 이걸 딱 만들어서 발표하는 순간 이스라엘이 그때도 이지랄 하겠어?
음.
가 될 거고, 아 그럼 뭐 수틀리면 바로 뭐 쏘고 마는 거지 뭐 라고 하면 어떡할 거야 너네들.
<laughs>
그럼 이제 일단 시비는 안 틀린다 이런 거고, 인도 파키스탄에서 국경에서 서로 막 대포 쏘고 뭐 와가지고 몽둥이로 싸우고 이런 것까지는 하더라도 둘이 서로 전면전은 못 일으키는 게 둘 다 양국 다 핵폭탄이 백 개씩 있어요.
음.
특히 파키스탄은 뭐 쫄쫄 굶어가지만서도 아 진짜 나라 꼴이 엉망진창 됐지만서도 어쨌든 죽진 않잖아.